안녕하십니까, 명가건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단독주택 내부 벽지 위에 페인트 도색을 의뢰를 받아서 지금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 저희가 작업 전, 작업 중, 작업 후 사진과 영상을 고객님들께 유튜브 쇼츠 영상으로다가 꾸준히 올려드릴 테니까 고객님들께서도 혹시나 고객님들 댁에 셀프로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네, 명가건설입니다. 저희가 벽지 페인트 요거 작업을 지금 카바링 테이프를 밑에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재가지고 카바링 테이프를 쳐놨어요. 그래서 지금 밑에 나중에 저희가 완성되면은 지금 여기는 일부 이제 저희가 이제 도색이 들어간 거고요. 완성이 되면은 투톤 효과가 날 겁니다. 요 부분을 또 내일, 오늘은 저희가 시간적으로 음, 좀 늦어져 가지고 내일 다시 저희가 페인트 도색하는 영상과 사진을 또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일 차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명암의 차이가 있는데 일 차 작업하고 나서 페인트가 마르면은 다시 또 이 차 작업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도마리라고 하죠. 로라 자국이라든가 그 명암의 차이가 없어집니다. 두 번, 세 번 작업을 하게 되면. 안녕하십니까, 명가건설입니다. 며칠 전에 저희가 그 단독주택 내부 벽지 위에 페인트 도색 작업 전중 사진과 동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지금 고객님들께서도 보시다시피 도색이 다 끝난 동영상을 지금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기존의 그 벽지 색과 새로 도색한 페인트 색과 차이가 확연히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굉장히 그 페인트 색깔을 선택을 잘 해서 굉장히 방도 넓어지고 많이 환해졌어요. 고객님들도 이렇게 보시고서 어, 셀프로 도색 작업이 있으신 고객님들은 이렇게 그 색을 선택을 좀 잘 하셔가지고 하시면은 반드시 좋은 효과를 보실 겁니다. 자, 여기 이쪽에는 이제 화장실, 욕실 들어가는 입구고요. 여기는 이제 작은 방입니다. 기존 벽지 색이 너무 어두웠어요. 그래서 제가 좀 환한 그 제가 말씀드린 음, 코튼 화이트 색으로다가 저희가 이제 도색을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가 그 밑에 기존 색에다가 그 커버링 테이프로 해가지고 팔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실측을 해서 저희가 투톤 효과를 네 개 도색을 해드렸어요. 고객님들도 이런 거 이렇게 참고하셔가지고 셀프로다가 디아이와이로 작업하시면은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